와, 이십 분째 주차 자리 찾아서 헤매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가증스러운 자식.
아, 이거 왜 뜯었어요, 싱크대를? 어? 싱크대를 왜 뜯었대?
교체하는 거야.
아, 교체해요? 이런 씨. 또 내려갔다 와야 돼.
또 갔다 와야 돼.
앞전, 바로 앞전. 나 다시 돌아갈래. 사장님, 이거 시간 많이 걸릴 거예요.
네.
나 혼자 죽기 너무너무 억울해서.
하고
아이고 주인은 씨야 돈 들어간다고 뭐.
어, 이거, 아니, 여기 집주인분한테 말씀을 드려, 사장님.
이거 사진을 더 들려?
이거 배관 뚫는 거, 그, 정말 이거 비용 많이 들어가니까 집을 새로 지라고요.
저기 이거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가증스러운 자식.
하...
샤프트를 잘 건물을 새로 지을 정도로
거기, 여기 옆집은 괜찮아요? 그때 뚫어놓고 가서 문제 없어요? 뭐, 공사를 한 해 만에 그런 것도 없고요?
응 저기 저 아직 돈도 못 받고 있어. 밑에 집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밑에 집 벽지가 다 젖었거든.
예.
다 변해서 그래.
아, 그건, 그거는 별개로 사장님이 왜 돈을 못 받아, 일을.
응. 다 같이 하자고 주인.
아, 주인분께서. 거의 시멘트 수준이다.
이 뭔 개소리야!
저 안에 보세요. 지금 심각하게 다 막혀 있어요.
네네네. 아, 아, 이게 지금 딱딱한 거예요.
네, 샤프트가 안 돌아갈 정도예요.
아, 뭐야? 그냥.
아, 좀만 더요, 좀만 더. 예, 꺼주세요. 그러면 뭐 임시로 주전자라도 좀 있으면 좀 한 번만 좀 주십시오.
주전자, 주전자.
병, 병 주면 안 될까? 이거 뭐, 물 담으려고 그러지.
네.
물 담아드리면 될까요?
네? 이거 수도를, 아, 위에를 메꾸라지 칠 게 없는데, 나도 지금?
그러니까 내가 하나 갖고 올 테니까 씻고 어제 내
있나?
아니 몇 번 내가 갖고 올게. 아니 그거 아니야.
여기도 메꿀, 아, 아, 혹시나 해서 봤어요.
그건 아니야. 내가 내가 갖고 올게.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이 건물은 오면 죽어요.
아, 아, 저도 이거 모르고 한 달 전에 이사를 와서 아,
저 어떻게 알고 오실 수는 없죠.
네.
<laughs>
아, 이거
가증스러운 자식.
수고 많으세요. 네, 네, 이거, 이거,
사장님, 이거 죄송한데, 그 스위치, 예, 예.
한 번만 더 틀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나 혼자 죽기 너무너무 억울해서.
정말로 머리가 많이 아파졌습니다. 여기 지금 불 반짝거리고 있죠, 앞에.
네네네, 빨간색이요.
네, 얼굴 나와요. 유튜브 올릴 거예요.
네.
<laughs> 사장님, 그 귀찮더라도 물 한 번만 좀 더 주십시오.
아, 네네네.
이게 수도가 없으면 되게 불편해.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 집은 다행히 구배는 괜찮네요. 그나마 입구 구배는. 네. 잠깐 뭐가 있나? 그 스위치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장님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 죄송해요.
서로의 실수를 덮어주고.
네. <laughs> 물 하나만. 물이 없으면 안. 어, 사장님 안 오시네? 이거 가, 가지고 가셔가지고. 아, 없나? 다 막혀 있어요, 배관이. 이렇게, 이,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여기 정치네. 예, 되기도 힘들거든요, 가정집에서.
아, 그런가요?
네.
여기가 뭐, 이게, 이게 시공, 여기 공사가 잘못된 거예요? 아니면은 뭐.
그래요, 전반적으로 구배라고 하는 수평이 안 맞아요.
네. 아, 수평이 안 맞아서.
네, 그냥 이런 단순한 배관조차도 좀 안 맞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좀
그럼 결국에는 원천적으로 다 지어야 되는 거네요?
지을 때부터 배관에 문제가 많았던 거죠.
아,
뭐 밥에 먹고 사는 집에서 음식물 찌꺼기 안 나올 수는, 뭐 기름기 이런 거 안 나올 수는 없는데, 뭐 소화를 전혀 할 수 없는
네. 아, 네.
배관이라서.
자, 스위치 한 번만 주세요. 아니, 외국인 살았나요, 앞전에?
아니요, 한국 여기 아, 뭐 가정 사 인 가구 살았는데 이 아줌마가 좀 저기 좀 지저분하셨나 봐요.
아닌데.
아,
집안일 좀 안 하셨.
이거야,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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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박혀 있으니 안 들어가죠. 아주, 아주 돌덩인데요.
그러니까
아, 아,
한 번도 안 뚫고 왜 자꾸 쓰기만 뚫고 하는
지금 뭐, 석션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덩어리들이 아까도 화장실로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예.
변기 안에.
음. 이거 찍어서 내 주인한테 보내.
예, 아이고,
그래야지.
이게 가정집이냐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아까 한 통을 버렸잖아요. 아까 한 통 버리고 다시 빨아내고 또 하고. 아, 일단 요것만.
네.
거품. 와. 잘 떨어지고 있고. 밑에 물 잘, 잘 빠져요.
그건 내가 들.
이렇게,
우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저희가 감사하죠.
예. <coughs> 아유, 뭐 제가 그냥 옛날 좀 벌어먹는 일이라 당연히 하는 건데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예. 아, 근데 만약에 사용하시다가 이상 있으면 전화 바로 주시고요.
네네.
예, 근데 역류는 없을 거예요.
네네, 아, 너무.
찌꺼기 일도 안 남겨놔가지고 좀 안, 좀 많이 좀 덜했으라.
네.
예. 네, 올라가세요.